퉁퉁 팬클럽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자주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꼭 챙겨드릴게요, 지금. 감사합니다. 장신구 뽑기 2,000개 해주세요. 헐. 6027개 남기면 되죠. 갑니다. 자, 생명력. 즉사. 5성 생명. 뭐 뽑으려고 하시는 거지, 이거? <coughs> 5성 마비? 5성. 이거 6성 나오나요? 5성. 4, 4, 4, 5, 4, 4, 즉사요? 4, 4성, 5, 4성만 나오는데? 반격이요? 4성만 나오는데, 잠깐만요. 4, 4, 4. 어떡하냐? 4. 잠깐만요. 5, 4, 5. <coughs> 6성이 나오긴 하나요? 근데 5성이었잖아, 반격. 아이. 몇 개 안 남았다. 마지막이네요. 짠! 아, 죄송합니다. 하, 반격이라. 사성. 그냥 이제 최자라고 하는데. 아이, 뭐 다 불사가 뭐 어마어마하게 끼고 있으시네. 아까 나온 여기 약봉에다 강화해드릴까요?
즉사가 붙긴 한데요. 주인님, 여기 악공이 강화해드릴까요? 아니면은 어떻게 해드릴까요? 팔아주세요, <laughs> 즉사표. 헐. 와. 악세 조합도 있어요? 악세 조합도 있어요? 조합 다 하셨어요? 그냥 팔까요? 아, 네. 조합 골드가 얼마예요? 네, 알겠습니다. 갱스터님들 아세요? 수고하셨어요. 이 정도만 비우면은 더 뽑는데 무리 없을 것 같아서 진행할게요. <coughs> 이게, 5성도 잘 안 주는구나. 6성 나와라. 42는 쓸만해요. <coughs> 어? 아! 아, 죄송합니다. 마지막. 짠! 죄송합니다. 혜윤이, 네, 말씀하세요. 육성 나온 거 랜덤 세공이요? 어디다가요? 어디다가요? 골드가 없어서 세공이 안 되지 않아요?
직사반지요? 골드, 일단 아까 사성 팔게요. 팔면 두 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거 팔아서, 네, 하면 되지 않나요? 이거 파신다면서요. 이렇게 팔고, 두 번 할 수 있어. 랜덤 세공. <laughs> 직사반지가 요거랑 요거 나왔죠, 그쵸? 여기다가요? 여기다가 하는 거 맞나요? 아, 20만이네. 괜히 팔았다. <coughs> 아, 뭐 필요하신 거예요? 반격? 아, 방어력. 기절은 아니고 원래 30만일 거야. 아, 다시 해볼게요.
When I realize you've been shutting me out,
다시 갈게요.
I start to reach for the sky and nothing's falling down.
네, 상태 이상만 붙으면 반격이 하시는 게.
Fairy tales have been lying to me. Every time I try, you just run and hide.
제발 나와라, 제발. 제발!
Tell me, can you see now while I rise above the crowd?
아! 죄송합니다.
Who would've known
죄송해요.
it out? Your broken world. No, you thought you.
죄송합니다.